여기가 어디지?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, 나레이션이 나오네. 오케이, 들어가 보긴 할게. 거의 완전 내 아지트잖아. 아휴, 이렇게 침대에 그냥 누워있으면 되는 건가? 미션이 있습니다. 뭐야, 미션이 있다고? 아니, 여기 마법천자문 아니야? 아닌데요. 마법천자문이 아니라고? 잠깐만, 여기 한자가 있잖아. 자, 음, 어? 에? 천자문이라고 하긴 너무 적은 것 같은데. 당연하죠. 여긴 오백오십 자문이니까. 뭐라고? 오백오십 자문? 아이, 그런 게 어딨어. 여기 있다고? 어쩔 수 없지. 지금부터 마법 오백오십 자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